자, 오백일 번입니다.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이면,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런 식이 될 겁니다. 이런 식. 자, 위로 볼록이겠네요. 음수니까. 자, 이때 이 점을 알파, 이 점을 베타라고 한다는 얘기죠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할게요. 그러니까 이게 세제곱의 합이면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로 구할 수 있죠. <coughs> 자, 두 근의 합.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. 자, 삼이 되고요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세제곱해서 이십칠, 얘가 삼. 자, 두 근의 곱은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이십칠에다가 자, 요거 곱하면 플러스 사십오니까 칠십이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